여러분들 벌초가 끝나고서 다른 산소로 이렇게 이동하시거나 장소를 이동하실 때 반드시 이 콕을 닫아 주셔야 돼요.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속에 부레로 그 연료 공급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대기압에 의해서 이 연료통로부터 여기까지는 연료가 내려오는데 그 위에 이제 니들 밸브를 통해 갖고 이제 빨려 들어가는 거거든요. 피스톤의 압력에 의해서. 그런데 이걸 계속 열어 놓으시면은 부레가 정위치에 있지를 않고 아래 위로 막 요동을 치겠죠. 요동을 치면은 결국은 니들 밸브를 통해 갖고 엔진으로 오일이 들어가요. 연료가 들어가 버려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연료가 과다 공급돼서 나중에 시동이 안 걸리게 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스파크 플러그를 빼시고 기계를 거꾸로 세워 갖고 몇 번 당겨서 오일을 배출한 다음에 어, 과다한 연료를 배출한 다음에 그리고 시동을 다시 걸으셔야 돼요. 안 그러시면 절대 시동 안 걸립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이동하실 때는 이 콕을, 연료콕을 예, 오프 상태 닫아 놓고 어, 기계를 운반하셔야 됩니다. 예, 절대 이건 잊지 마셔야 됩니다.